우리가 여호수아를 살핀 지가 꽤 됐지요. 이제 곧 이제 여호수아가 끝납니다. 예, 좀 어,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에는 예, 그 땅의 분배가 끝난 이스라엘에게 과제가 주어지게 되는데, 그 첫 번째 과제가 뭐냐면, 예, 그림을 그리고 땅을 정복해 나가고 분배가 다 끝난 이스라엘에게 제일 먼저 된 것은 뭐냐면 이제 예, 땅을 구별해서 도피성을 세우는 것입니다. 도피성, 예, 도망갈 수 있는 성입니다. 도망갈 수 있는 성을 갖다가 만들어 놓는 곳이죠. 그래서 보호소인데, 예, 이 땅의 분배가 이스라엘에게 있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그림을 그려가지고 나눈 땅, 이것이 이제 언약이 현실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전 아브라함의 때부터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 그 땅에 이제 출애굽을 한 모세가 이끌고 나와서 사십 년 동안 꿈꾸면서 예, 그 기다리고 있었던 그 땅, 그 땅에 이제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을 해야 되고, 이제 다 내가 처해져 있는 곳에서 그것을 정복해 가면서 다 정복이 되어진 후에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뭐냐? 이제 첫 번째가 바로, 바로 이 도피성 제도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을 명하여서 땅 나누기가 마쳐진 다음에 첫 번째가 바로 도피성입니다. 그리고 나서 뒤에 보면 이제 레위 사람들의 성읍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도피성은 이제 레위 지파, 예, 제사장 지파가 이제 관리를 하게 되는데, 땅의 분배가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지정을 하신 것이 이것이죠. 그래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왼편에 세 군데, 그 다음에 오른편에 세 군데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미 모세의 때에 신명기와 민수기에도 보면, 예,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가면 그곳에 도피성을 지키라, 예, 만들라, 그리고 그곳에서 너희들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들이 예, 해받지 않도록 그렇게 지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오 장과 신명기 십구 장에도 보면 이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 곳을, 이곳에 세 곳, 오른쪽에 세 곳, 왼쪽에 세 곳, 동편, 서편에 세 곳씩을 정한 것은 예, 이스라엘의 어디에서든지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래요. 그래서 사십 킬로미터 내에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든지. 그래서 이 사십 킬로미터가 제가 요즘에 이렇게 어디를 좀 걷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 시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십 킬로미터를 가는데 한 시간 정도가 걸려요. 그러니까 사십 킬로미터면 미친 듯이 뛰면 예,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는 성인 남자가 갈 수 있는 거리. 그러니까 누구든지 구석에 있어서 어디에 있어서 예, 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닿을 수 있는 곳, 예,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곳으로 여섯 군데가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땅의 분배가 끝난 후에 제일 먼저 정해졌는데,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던 전쟁이 끝나고 이제 우리의 일상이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일상이. 땅의 분배가 나눠지고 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갖다가 정복해 나아간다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사업장에 내가 이제 각각의 전쟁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가족이 또 내가 지파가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곳을 갖다가 정복해 나가는데 언제까지 정복해야 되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그날까지예요. 그리고는 이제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현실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런 이 현실 가운데에서 첫 번째로 도피성을 세워놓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정착해서 가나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생명입니다. 그죠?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놓으신 이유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생명 때문인 거예요. 예, 생명 때문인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생명 때문에. 당시 고대 국가들은요, 개인과 개인의 문제에는 국가가 직접 참여하지 않았어요. 개인과 개인의 일들을 보면 큰 문제가 아니고 개인끼리 분쟁이 나면 그냥 저희 자기, 자기네들이 알아서 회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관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 동태복수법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동태복수법. 그래서 똑같은 일에는 똑같은 방법으로 복수해주는 법. 이것이 이제 그 당시에 가장 보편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함무라비 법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함무라비 법전에도 나오고 또 우리 성경에도 나오는데, 이게 뭐냐 하면 가해자에게는 피해자가요, 동일하게 보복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예, 죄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갖다가 당한 피해자가 그대로 갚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살인한 사람은 내가 살인하면 되고 죽이면 되고, 그 다음에 빼앗은 사람 거는 내가 빼앗으면 되고, 그 다음에 누군가에게 맞아서 내가 상해를 입었으면 그대로 쫓아가서 또 그대로 상해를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문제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가끔 영화 같은 데서나 이런 데 보면 굉장히 고대 시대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는 걸 보면 거기에는 뭐가 가장 중요한 법인 줄 아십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것을 갖다가 해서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그죠? 개인과 개인이 보복을 한다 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 엄청나게 요즘에 뭐 유에프씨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사람이 저희 현성이를 갖다가 때렸어요. 그래서 팔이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복을 하려고 갔더니 예, 그 집 아빠는 예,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제가 어떻게 보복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하는 거예요. 법은 있지만 시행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 또 실수하는 것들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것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도록 하는 거예요. 보호하도록 하는데 여기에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아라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사 장에 보면 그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함께 소개되는 것이 뭐냐 하면요, 하나님을 욕하는 사람은 죽이라. 살인한 자는 죽이라. 이것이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동물을 해하게 했으면, 예, 가축을 해하게 했으면 가축으로 갚으면 되고요. 재물을 손해를 보게 했으면 재물로 갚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을 죽이면 그것에 대해서 물어주면 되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사람의 생명이 들어갔을 때는 동일한 법이 적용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에 있어서는. 사람의 생명에 있어서는 이 단순한 동태복수법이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실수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죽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 사람이 죽었어요. 예를 들면 두 사람이 나무를 하러 갔다가 갑자기 나무를 돌, 저 도끼질을 하다가 도끼가 빠져서 한 명이 맞아서 죽었다. 그 이게 살인한 게 아니면, 예, 이게 보복을 한다 하면 다른 가족들이 와서 이 사람을 죽이면 그때부터는 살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왜냐? 죄 없는 사람, 실수한 사람에 대해서 하니까. 그래서 이것들을 갖다가 잘 지키기 위해서 도피성은 사람들로 하여금 도망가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가 되어졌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빠르게 눈썹이 휘날리게 도피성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도피성으로 어떻게 들어가면 되느냐? 눈썹이 휘날리게 도피성으로 가면 그곳 입구에 장로들이 있습니다. 그럼 장로에게 내 자초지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이러이러한 실수를 했고 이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피해 보수자들이 나를 따라오고 있는데 나를 갖다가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장로들은 그것을 듣고 도피성 안으로 들어가게 하면 왕도 그곳에 있는 사람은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누구나 다 거기에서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들어가면 일단 안전하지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갖게 되는 첫 번째 걸, 저, 어, 그, 뭐죠? 예, 권리는 뭐냐? 재판을 받을 권리를 받습니다. 그래서 재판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정황을 보고 이렇게 해서 재판을 받는 동안에 도피성에서 안전하게 도피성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뭐냐 하면, 예, 한 사람의 증인으로는 살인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살인자를 갖다가, 예, 유죄 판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 이상의 증인을 세워라 하는 이야기가 바로 여기 나와요. 그래서 누구도 손해보지 않도록, 누구도 실수로, 예, 해받지 않도록 그렇게 숨겨놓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무죄가 되면, 아, 실수로 죽인 것이구나 하고 확정이 되면 이제 도피성 안에 거주할 방을 하나를 주고 그곳에서 사는 거예요. 그곳에서 사는데 언제까지 살아야 되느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한번 쓰면 그 대제사장이 죽어야 다음 대제사장이 쓰거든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밖에서 아무리 왕이라고 할지라도, 예, 이 안에 있는 사람을, 예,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을, 도피성을 갖다가 세운 이유가 뭐냐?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의 생명의 존중 때문인 거예요.
예, 사람의 생명이 가장 귀합니다. 그래서 예, 아무런 보호장치도 없이 살아가던 그 고대에, 예, 그 고대 사회에서 죄 때문에 예, 죄악 속에서 생존해야 되는데 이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 그래서 죄의 모습들은 늘 변하고 발전해서 우리를 갖다가 위협하는데 우리 주변에는 늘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은데 거기에서부터 최소한 보호받도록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거예요. 그 거리가 멀지 않아서 누구든지 의지가 있으면 도망갈 수 있도록, 하루거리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결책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가장 귀하기 때문이에요. 그 어떤 가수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막 이러죠. 근데 그 노래가 되게 가사는 이쁜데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거 보면 막 숨이 넘어갈 때로 막, 막 목이 터질 것처럼 막 그렇게 부르긴 해요. 근데 가사가 너무 예뻐요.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뭐 이런 얘기 사람들도 하는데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왜냐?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 있다는 거예요. 창조가 바로 이 근본의 시작이 되어집니다. 예, 우리가 얼마나 귀중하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보다도 더 귀한 존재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생명이 함부로 예, 대접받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종이나 종교나 신분을 초월해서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도피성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요, 왕의 자식이라도 그곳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노예의 자식이라도 그곳에 들어가면 살 수 있는 거예요. 너는 돈 있는 집에, 그 다음에 유복한 집에, 그 다음에 유력한 가정에 있는 아이니까 도피성에 들어오고, 너는 신분이 안 되니까 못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노예의 자녀도, 그 다음에 여자도, 그 다음에 외국인도 다 들어가서 그곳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무분별한 피해 복수를 거부하는 거예요. 예, 무분별한 피해 복수를 갖다 거부하는데 여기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있어야 된다 하는 의미에서 도피성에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를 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왜 구원받았습니까? 돈 있는 집에 태어나서 구원받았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돈이 있어야 구원받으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대부분 예, 간당간당해요. 저도 뭐 이렇게 예, 간당간당해요. 그 다음에 뭐 또 뭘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권력이 있어야 됩니까? 아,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현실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의지하는 거예요. 그것이 대속이 되어져서 대신 속죄가 되어져서 우리가 영원한 죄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었지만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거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 것처럼 예, 바로 대제사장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피성은 가장 중요한 구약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그곳에 의지하는 순간 생명이 유지되는 거예요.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서 도피성에 살고 있는 사람은요, 예, 신분이 어떻게 되느냐? 무죄가 아닌 거예요. 예, 사람을 실수로 죽였다 그래서 그게 무죄입니까? 그 제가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하면요, 저 우리 애들이 지금 커서 별로 안 그러는데 어렸을 때 우리 애들이 늘 뭐 하다가 이렇게 탁 하면은 뭐 실수를 해요. 뭐 하다가 뭘 엎지르고 뭐 이러면, 야 임마 이거 왜 그랬어? 그러면 응 하면서 막 울면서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일부러 그랬으면 무지하게 맞아야죠. 그죠? 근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그게 뭐예요? 그렇지만 물은 엎질러진 거예요. 그죠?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실수는 실수인 거예요. 거기에서 잘못이 생기는 거예요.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것? 이건 굉장히 큰 죄지요. 예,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죄인 거예요. 왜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상해하게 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재물을 갖다가 실수하여서 만약에 손해를 입혔다. 그럼 그만큼 갚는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실수를 죽였으면 네가 실수를 했지만 내가 죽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생명은 너무 귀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대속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리고 나서 대제사장으로 인해서 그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죄가 아니라 무죄가 아니라 뭐냐? 도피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무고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생명을 보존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도피성 안에서 산다는 것이요, 무죄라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눈 감아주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생명을 유지하도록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은혜 아닙니까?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곳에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도피성에 지정되어져 있는 곳 이름을 보면서 거기에서도 의미를 찾아요. 근데 보면 의미가 그래요. 왼쪽에 맨 위에 있는 데서부터 보면 게데스다 하는 곳은 이름이 거룩하다 하는 곳에서 나왔어요. 거룩하다. 또 세겜은 어깨에 짐을 매다 하는 의미를 가져요. 그럼 우리가 벌써 연상이 되지 않습니까? 거룩하다. 누가 거룩한 거예요? 그리스도가 거룩해요. 어깨에 짐을 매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죄를 다 짊어지셨어요. 또 헤브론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갈렙이 정복했었던 그 기럇여아림, 헤브론은 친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친구. 우리 찬송에도 나오거든요. 주님 나의 친구 되어주세요. 우리를 친구 삼아주셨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골란이라고 하는 곳, 오른쪽에 요단 동편의 가장 위쪽에 산지에 있는 곳은 뭐냐? 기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기쁨. 그 다음에 길르앗 라못은 높이다, 영광스럽게 하다. 그 다음에 베셀은 요새라는 뜻과 함께 예, 귀중한 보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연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결하면 아, 이것이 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구나. 예, 이 성들이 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구나. 그래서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 세상의 짐을 다 짊어지고 우리로 하여금 친구 삼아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주시고 그 다음에 높여주셔서 우리에게 영광되게 하시는 것. 이게 바로 도피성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도피성이 되어주시고 대제사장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죽음은요, 예, 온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대속하는 거예요. 당시 구약에서는 제사를 드릴 때 생명이 있어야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속죄제를 드릴 때 어떻게 했죠? 아사셀 양을 갖다가 두 마리를 해서 염소를 세워서 하나는 죽여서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는 얹어서 안수함으로 죄를 갖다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예, 광야로 나아가서 죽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가장 중요한 예표였던 것처럼 이제 대제사장의 죽음은 곧, 예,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속죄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도피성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무죄에 방면되는 거예요. 그럼 무죄인 사람은, 예, 피해 보수자들이 보복할 수 없는 거예요. 보복할 수 없어요. 왜요? 이 사람은 이미 죄를 다 속행받았기 때문에, 깨끗함을 받았기 때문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가 도피성에 거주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의지하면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음으로 몰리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래요. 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 그것으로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도피성에 같이 함께 거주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하심으로 우리가 영원히 이제 더 이상 그 죄를 묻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 철저하게 도피성 되시고 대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바로 그 은혜에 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속죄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실수 때문에 도피성에 들어오긴 했지만 그 안에 사는 사람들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도피성 안에 사람들이 많이 살 거예요. 근데 제가 고민, 고민을 해봤거든요. 도피성은 어떻게 살아갈까? 근데 실수한 사람들이 들어오면 성경에 보면 그, 제, 그 안에 레위인들이랑 제사장들이요, 살 곳을 갖다 마련을 해줘야 된대요. 그러면은 몇 평 아파트를 줬을까요? 죄 져가지고 막 도망오는 사람이 애들 다 바리바리 데리고 뭐 이러고 왔을까요? 아니면 호련단신 목숨 부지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한 삼십 평 아파트를 줬을까요? 아, 그 요즘은 뭐 큰 아파트가 싸다니까 뭐 한 팔십 평짜리를 줬을까요? 제가 가만히 고민해보니까 다 고시원처럼 살았을 것 같아요. 원룸처럼. 조그맣게 한 명 있고 거기서 그냥 생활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거기가 화려했겠어요? 예? 도망와서 사는 사람들에게 방 하나씩 주는데 이게 뭐 엄청나게 화려해가지고 뭐 앞에 탁 아침에 나오면은 테라스에 나가면은 뭐 해양이 뜨고 막 거기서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서 야, 여기가 천국이구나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그런 삶은 아니었을 거예요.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이요, 정말로 사람들이요 다 불안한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다가 겨우겨우 목숨을 유지해서 온 사람들인 거예요. 그리고는 내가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유지하면서 그냥 그곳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요, 그와 같기도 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도피성에서 이렇게 살면서 어떤 사람들은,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여기에서 은혜를 주셔서 이제 내가 여기서 생명을 유지하는구나, 그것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겠죠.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야, 이 그지 같은 곳에 내가 들어와가지고 어쩌다 여기까지 들어와가지고, 와, 이거 어떻게 더 살아가야 되지? 큰일 났네. 여기에서 대제사장 죽을 때까지 살려는데, 어, 우리 대제사장은 이제 오십도 안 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뭐 이러는 거예요. 예, 오십도 안 먹어서 대제사장 되면은, 어우, 한 팔십, 구십까지 산다 그러면 내가 먼저 죽을지도 모르겠네. 뭐 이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죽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곳이 너무 지겨워서 밖으로 나가면, 그러면 보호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피해 보수자에 죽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내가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그와 같아요. 우리가 도피성 안에서 살아가는 게요, 화려해 보이지 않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게 편안합니까? 아, 제가 예전에도 보니까는 강남에 사는 뭐 상류층들은 뭐 몇 프로 이상이 종교를 아니다 기독교 이렇게 쓴대요. 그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왜 거기다 기독교라고 쓸까? 예, 우리나라 사람이 외제 좋아하거든요. 외제. 서양에서 온 거. 예, 서양에서 온 거 되게 좋아요. 근데요, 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 예, 이스라엘은 동양입니다. 예, 우리가 미제인 줄 아는데, 예, 기독교가 미제인 줄 아는데, 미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제예요. 예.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해하지 마셔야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생명이에요. 예, 우리가요, 생명이 유지되고 있음을, 우리가 영원한 멸망으로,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았음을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상황은요, 내가 오십 평짜리 아파트 살다 지금 내가 원룸 같은 곳에서 사는구나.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셔서 생명이 유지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방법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귀하게 여기셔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었는데, 예, 그렇게 죽음으로 내몰렸지만 도피성 되시는, 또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지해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거예요. 예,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우리에게 그 살아있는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예, 이것이 바로 은혜인 거예요. 은혜인 거예요. 작년에 이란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약 밀수를 하다가 이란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이슬람 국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법이 살벌하대요. 그래서 일 년이면요, 그 사형 집행되는 수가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명 정도가 죽는답니다. 우리나라 사형 집행되면 뉴스에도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형 언도를 받지만 늙어 죽는데요. 예, 뭐 이러는데 여기는 이 뭐 집행이 되면 금방금방 이제 사형 집행이 되나 봐. 그래가지고 실제 이름, 이름이 나오는데 이천십삼 년에 마약 밀수하던 친구가 알리제, 알리제자? 예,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교수형을 받아서 죽었어요. 교수형이 돼가지고 이제 죽으면 의사가 사망진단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시신을 갖다 가족들한테 이제 인도를 하는데, 어, 이 시신이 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이 시신이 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죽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교수형을 당했고 그 다음에 의사가 사망진단도 했는데, 아니 그리고 나서는 이제 죽은 줄 알고 이제 그 다음날 하루가 지나서 이제 가족들한테 시신을 인도를 하려고 그러는데 가족들이 가서 보니까 얘가 아직 안 죽고 숨을 살살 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살아났다는 거 아니에요. 아들 살아났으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랬더니 법무부 장관이요, 얘는 다시 죽이겠다 이런 거예요. 안 죽었으니까 죽여야지 이랬더니 세계에서 이제 뭐 인권위나 뭐 이런 곳에서 이제 아니다, 어떻게 사람을 두 번 죽이냐, 이 사람 한 번 죽었는데 또 죽이려고 하느냐, 어떻게 한 번의 죄에 두 번을 죽일 수 있느냐 이러는데 그래도 죽어야 된다, 이 사람은 사형이기 때문에 살아있어서 안 된다 막 이랬는데 종교 지도자들까지 이제 뭐 반대를 했대요. 이슬람에 있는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반대를 해가지고 사형 집행을 철회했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 지금 살아있어요. 어, 대단하죠? 제 생각에는요, 이 사람은 죽어도 이제 죽을지도 않을 거예요. 왠지 아세요? 죽음을 맛봤거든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거하고요, 다른 거예요. 죽음을 보면 예, 생각하는 거하고 굉장히 다른 거예요. 근데요, 우리도 죽음을 맛봤거든요. 우리도 영적으로 죽음을 맛봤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쉽게 있는지 아세요? 우리가 직접 교수대에 매달렸다 내려온 게 아니고 주님께서 대신하셔서 그래요. 근데 우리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하시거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그 회개가 뭐예요? 우리의 죄를 우리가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돌리려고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되돌리는 거예요. 회개의 완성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아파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되돌리는 것까지가 회개예요. 우리가 그냥 입에 발린 소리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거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아니에요. 삭개오와 같은 모습이 회개인 거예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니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몇 배로 갚겠습니다. 이것이 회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다시는 그리로 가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그렇지 않죠. 왜냐? 그냥 입으로만 하니까. 그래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된다. 그러니까 입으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럼 그냥 모든 게 땡치는 줄 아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예, 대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대가가 있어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것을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대신 죽어주니까 이게 귀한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뭐랑 비슷한 줄 아십니까? 재물을 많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사람은요, 재산을 많이 잃어도 아픈지를 모른답니다. 근데 내가 벌어가지고 자수성가한 사람들은요, 조금을 잃어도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거저받은 것을 잃어버리는 것은요, 그 아픔이 덜한 거예요. 그죠? 아버지한테 한 십억 받았는데, 아 하다가 막 사기당해가지고 한 일억을 잃어버렸대요. 야, 그러면은 막 우리 같으면 일억, 와, 미쳐버릴 것 같죠? 근데 실제로 그 사람들은 그 아픔이요, 우리가 열심히 벌어서 천만 원 받은 사람이 백만 원 잃어버린 것보다 적다는 거예요. 왜냐? 내 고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걸어놓은 거라도 내가 직접 그 고통 안에 참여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우를 범치 말아야 돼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 기자가 그 기사를 제가 보면서 뭐라고 이제 마무리를 하느냐 하면요. 그, 그 교수형에서 살아난 사람 이야기를 쭉 쓰면서 기자의 결론이 뭐냐? 예, 다른, 다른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대요. 그래서 이걸 갖다 뭐 임사 체험자들이라는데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가끔 있답니다. 이 사람들을 인터뷰해 보니까 다 동일한 게 뭐냐 하면, 예, 어떤 강이나 물을 건너가다가 정신을 활짝 차리고 다시 데려와서 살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뭘 얘기하느냐 하면, 아, 이 얘기들을 종합해 보니까 영혼이 있나 봅니다. 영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요. 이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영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착하게 삽시다. 이게 맨 마지막 기사의 맨 마지막이 착하게 삽시다 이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요, 그냥 단순하게 착하게 사는 건가요? 아니요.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살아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은혜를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죽음의 길인지 모릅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비밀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 가운데 있는 거예요. 도피성 되시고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 있지 않고 아직도 생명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속죄 후에는 우리가 내 고향으로 돌아가고 이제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피부로 맛보지는 않았지만, 체감하지는 않았지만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이런 상황을 정확하게 얘기하거든요. 도피성에서 나가는 순간에 우리가 죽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갖다가 포기하는 순간에 우리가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왜요? 도피성 밖에는 혹시나 나오지 않을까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 보수자들이 거기서 기다리고 있겠어요. 사탄이 그와 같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가 믿음을 배반하는 순간에 내가 너를 물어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하고 신앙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게 사느냐 죽느냐의 얘기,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도피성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은혜는 뭐라고요? 누릴 때 은혜인 거예요. 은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개그맨이 요즘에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그 프로에 보니까 누려. 그랬더니 또 뭐라 그러냐? 아, 고생하던 때를 내 몸이 기억해요. 이러잖아요. 내 몸이 기억해요. 근데요, 참 신기한 게 이 안에 진리가 있어요. 예, 우리가 누리고 싶은데 내 안에 죄의 흔적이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쳐서 복종시켜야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많이 바뀌어서 내가 회장이 되어 있고 뭐 이런데 그 며느리가 맨날 뭐 이삿짐 센터로도 나오고 뭐 막 하고 막 이래요. 그러면서 몸이 기억을 해요. 우리도 지금 우리가 아닌 것 같지만 우리의 몸이 기억하고 있어요. 왜요? 우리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잠깐이라도 우리가 그 도피성을 떠나는 순간에 우리는 죄로 다시 물드는 거예요. 예, 이제 우리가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도피성 되시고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 도피성 안에서의 삶, 이걸 누리는 거예요. 눈을 뜨고 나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아, 이 좁고 답답한 이 성 안에서만 내가 평생을 살아야 되느냐가 아니라 눈을 뜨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구나. 이제 이 완성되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 내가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살아갑니다 하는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눈을 뜨는, 눈을 뜰 때마다, 아침마다, 또 하루를 마감할 때마다 우리의 도피성 되시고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